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코입니다. 변방 인디 게임 유튜브 게임 플레이 아직 세팅 문제가 있어 소리 조절이 고르지 못하고 창 크기 조절이 고르지 못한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은 정말 오래간만에 보여드리죠 레인월드 샌드박스 수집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아웃스커츠 인더스트리얼 컴플렉스 가베지 웨이스트 쇼라인까지 했네요. 이제는 어딜 가야 되냐? 여기서 바로 이어주면 참 좋았을 텐데 일단은 빨간에도 헌터도 저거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침니 캐노피 굴뚝 덮개 침니 캐노피예요 어, 번역이 돼 있죠 590기 0 어, 걸루기 데리고 일단은 굴뚝 덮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뚝 덮개 그리고 같이 만약에 이 영상 보면서 저거 수집해 보실 분들은 음 이쪽을 가주시면 됩니다. 예, 자 보자 여기 여기 레이놀드 디테일드 리전 맵스 하면은 이렇게 전 지역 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갈 때는 침니케 높이죠. 오늘 여기를 한번 탐색해 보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면도 들고 있었네. 일단 창 하나 이렇게 들고 갈게요. 굉장히 오랜만이거든요, 저도 지금. 죽여서 먹어버립시다. 하고 잠깐만요. 이거 이미지를 다운 받아가지고 저걸로 좀 보겠습니다. 땡. 오케이. 딱 맞췄죠? 어, 제가 지금 어디 있냐면은 에, 이쪽에 있습니다. 제 걸루기는 여기 있어요. 여기. 색을 뭘로 바꿀까요? 음, 하양인데. 파랑색, 파랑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습니다. 어, 어디로 가야 됐죠? 음. 요 위에 있는 거 먼저 먹으러 볼까요 그러면은 음... 요러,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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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요래 넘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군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길이 맞나 모르겠네 혹시 모르니까 가면 가지고 가겠습니다 똑같게 저 위에 팝콘 꽃도 있죠. 제가 고프다면 저거를 까먹을 수도 있을 거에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에... 무섭지? 에비비비비... 하하하 <laughs> <laughs> 갑자기 젊은 여사 같으니, 지금 어, 잠깐만, 음. 지금 제가 여기 있죠. 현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쭉 올라가 주면 되죠. 벽발 지금 반년 만에 간만에 플레이 하기 때문에 저도 지금 지도를 보면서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제가 자주 화면을 전화를 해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쪽으로 합시다. 어. 일로 가는 게 아니겠네요. 자, 꼭대기층이네요. 여기서 어디 있을까요? 안 보이는데? 어디 있지? 일단은 도착을 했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 도착은 했는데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가 아니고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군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어뭐안 보이는데 여기서 먹었나 본데 음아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여기 네요 여기 여기 있던 건데 제가 여기 와서 먹었나 봅니다 이거 예 여기 여기 있었을 거야 아마 이게 뭐 해금해 주는지는 여여여 여거. 도마뱀 해금해주네요, 도마뱀 도마뱀 해금해주고 여기는 어, 공략했다고 칩시다 골뚝 덮게 그러면은 다시 내려가서 어디로 가야될까요 어디 가볼까요 음... 일단은 같은 층 쪽에 있는 요 어, 이거 집게벌레 같죠? 집게벌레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그러면 다시 아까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되겠군요 20분. 자, 가면이 있기 때문에 도구 뱀들이 정신이 없습니다. 음, 앞에 요거 조심해 주셔야 되고. 장대 식물이 있는 줄은 저도 몰랐네요. 옆으로 쭉쭉 갑시다. 어, 노노노노노노 <laughs> 한번 때렸다고 나, 나, 받아가지고 안죽었어? 어 이런 가, 빨리 밀어줍시다. 어, 아, <laughs> 아, 물렸어. 음, 보자. 저 위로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요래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는데 위로 못가네 <laughs> 아 위로 못갑니다 여기서 안돼내 거야 그거 아 여기서 위로 못가네 저어 아니네 갈수 있네? 아, 어, 여기 있네요, 길이. 에이. 편집 안 해도 되겠다. 지금, 내가, 제가 일로 올라가려고 그랬어요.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러면 일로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먹으면 되겠다, 그죠? 올라가도록 합시다. 이, 뭐, 없지? 오케이, 오케이. 가면도 두고 와버렸는데? 시간 체크 꼭 해주시고, 우기 시간이 짧을 수가 있어요. 건기, 아, 건기 시간이. 반대로 얘기를 해야 되 돼. 위로 올라왔고, 위로 가서, 우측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제 하얀 놈 있죠? 조심하고. 끌고 와, 먼저. 아잇! <laughs> 아니! 어이어어이 야야야. 여기서는 기본적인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어디로 가는지 다 아는데? <laughs> 돌 집어주고. 데피시오호 <laughs> 그래서 가면 갖고 와야 된답니다 잠깐만 여기가 어디일까요? 제가 일로 이렇게 올라와서 음, 일로 넘어온 것 같긴 한데, 이거 어디지? 음. 이게 여긴가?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아니야, 여기 있는 건가? 아, 맞네요. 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화살표 타고 뱃으로 타줍니다. 에? 없는데? 맵을 잠깐 볼까요? 아, 내 지금 여기 있구나. 아, 제 지금 여기 있네요, 여기. 일로 다시 넘어가야 돼. 오케이. 야, 이거, 본래 이거, 멸, 멸, 멸종한 줄 알았는데, 아직 제, 이 세이브 데이터에 남아있네요. 예, 데리고 갑시다. 음... 어디 보자. 오른쪽에 있는 거 먼저 던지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이쪽에 구멍이 있네. 아하, 여기 있습니다. 일로 가는 거 해야 돼요. 그러면은, 뭐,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 일로는 아 일로는 못 가네요. 만약에 끈끈이 벌레 없으면은 어떻게 와야 될까? <웃음> 이거 <웃음> 어 공략인데 어디 가지? 이거 만약에 여기다 어아 이렇게 먹어버렸고 일단은 아 여기 아 여기 이게 있네 배수로가 하나 있네요. 아, 이쪽으로 있네, 길이. 야, 근데 이거. 아, 이거, 아까 저 올라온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면 되네. 그러면은, 여기서, 버섯을 먹든, 끈끈이를 가지고 오든, 돌을 가지고 오든 해가지고, 이쪽으로 먼저 붙어서 이렇게 내려가시라고요. 그리고 일로 오면은 아까처럼 샌드박스가 바로 해금이 된다. 예, 먹어 버렸죠. 이렇게 하면 되겠대요 오케이. 계속 여기 있는 것도 먹어 버렸습니다. 여기 있는 것도 먹어 버렸고. 다음 거는 이게 무슨 무슨 색이죠, 이게? 하늘색인가? 하늘색 도마뱀이랑 벌쳐 벌쳐 있는데 일단은 내려가서 자고 오도록 하죠. 한 주기 쉬고 옵시다. 세상에. 여기도 참 오랜만이구만. 음. 과일 좀 먹고 합시다. Oh god, i 이런식으로 매달아서 먹으면 되죠? 아! 어! 토하겠다 음... 여기서 한번 맵 체크하고 갑시다 제가 일로와서 파랑색으로 바꾸죠 일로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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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어, 라브레님 어서오세요. 저기 있고, 이게 아마, 이쪽으로 통과할 수 있는 배관이 하나 있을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맵만 보면은. 아무튼, 일로 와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얘 먼저 먹, 먹어보도록 하자고요. 아 어, 떨어질 뻔했어. 네, 쌤빵 먹으고 있습니다, 쌤빵. 간만에 영상 올리려고 쌤빵 먹으고 있어요. 어, 일로 오는 게 아닌가? 예, 철봉 올라가면 돼요. 여기 맞나? 어, 지금, 일로 도착했죠, 여기. 일로 와서, 올라가서, 일로 와서, 배관 타고 쭉 올라가면 된다. 잠깐 아, 아, 어. 아, 허이! 아, <laughs> 좋아요. 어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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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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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왔군요 계속 올라가면 됩니다. 중간에 참고로 얘기해드리자면은, 하얀 거 먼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빨간 거, 주황색 이런 거는, 헌터로 시작해야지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저기 있네요. 저거는 뭐, 지금 여기, 여기다 그냥 창 박아도 되고, 근데 창 쓰기는 싫으니까, 그냥 일로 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먹으면 되네요 옆으로아 뭐야 이거? 아 여기도 창 써야 되네. <laughs> 음, 샌드박스에서 잠금 해제. 벌쳐도 먹었습니다. 벌쳐도 먹었어요. 그러면 은 이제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러 가자고요. 여기가 이게 먹을 수 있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기억이 안 나니까. 시간 한번 체크해보고 서바이벌 아 저도 헌터 해야되는데 그거 헌터 모두 쓰고 하는게 나으려나? 헌터는 할게 못돼 이거 어디로 가야되나? 지금 일로 나왔죠? 아 바로 옆으로 가면 되네요? 아이 뭐야 이거! <laughs> 죽었잖아! 음? 둘로 가버렸네 아 여기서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점프합시다 여기서 음. 충분히 도약, 도약 가능, 가능해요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음, 요 특로에 있네요 음, 제가 지금 여기에 있죠 일로 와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면 될듯짱돌 주스 헐! 어 이거는 안 먹어집니다 이거 어, 안 먹어지죠 여기 나중에 헌터로 와야 돼요 이거